하루 이 분 에듀윌 소식을 한눈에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에듀브리핑 출발합니다. 에듀윌이 이천이십이 년 주택관리사 시험 전국 수석 합격자를 배출하며 사 년 연속 최고득점자 배출을 달성했습니다. 에듀윌 주택관리사는 이천십구 년 주택관리관계법규 최고득점자, 이천이십 년 공동주택관리실무 최고득점자 등에 이어 이천이십이 년 공동주택관리실무 최고득점자이자 전국 수석을 달성한 합격자를 배출해 총 여섯 명의 최고득점자를 사 년 연속 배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주택관리사 시험 전국 수석을 차지한 송모 합격생은 부담감도 있었지만 커리큘럼에 따라 충실히 학습 진도를 따라가며 교수님이 강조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학습했다며 문제집을 반복해서 풀었던 것이 많은 도움이 됐다고 고득점 비결을 설명했습니다. 에듀윌은 단기 고득점 달성 커리큘럼 설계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합격생들의 학습 패턴을 반영해 이론과 실전, 최종 점검 삼 단계 커리큘럼을 완성하고 고품질 강의와 일 대일 학습관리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삼 년 베스트셀러 일 위 기록의 에듀윌 주택관리사 수험서 역시 사 년 연속 최고점자 배출의 핵심 요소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에듀브리핑 마칩니다.